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한국 교회 남성분들의 지탄을 한 몸에 받고 계신 분이 계셔요.
네, 사모님이 웃으시네요.
받아 마땅하시다고
받아
네.
생각합니다.
마땅하시다고
네.
마땅하시다고 생각합니다.
생각하시죠?
네.
<laughs> 올포원의 최수종 씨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
네.
네.
예, 사모님이 차에서 내리실 때면 얼른 뛰어가셔서 차문을 열어주시면서 직접 에스코트를 하신다고 하시는데 조은경 사모님,
얼른, 얼른.
네.
네.
예, 목사님이 진짜 그러시는지 오늘도 문 열어주셨어요?
아.
아, 어,
<laughs> 자.
이게 뭐죠?
아.
네. 네, 맞는 것도 있고 좀 수정이 필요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네, 수정
네, 네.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일단 올포원의 최수종, 예, 좀 맞는 것 같고요.
아.
어, 네.
<laughs> 네, 그다음에 어, 차에서 내릴 때 뭐 얼른 뛰어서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 차에서 내릴 때가 아니라 차를 탈 때,
네.
할 때. 아, 탈 때.
예, 차를 탈 때 이렇게 꼭 문을 열어주고요.
아, 네.
어머.
예, 뛰어오기까지는 안 합니다.
아, 뛰는 건 김관선 목사님 뛰시고.
<laughs> 네, 네, 뛰어오기까지는 아니시고, 네, 거의 백 퍼센트 예, 그렇게 문을
아.
와.
열어주는 거를 하고 있고요.
어.
의자도, 의자도 그러면 이렇게 앉을 때 해주세요? 빼주세요?
어, 좀 이렇게, 어, 이렇게 앞으로 가 있으면 뒤로 쫙 빼주기도 하고, 예, 이렇게 차 문을 이렇게 딱 위에를 잡고 이렇게 모서리에
음. 어. 네.
어.
<laughs> 찌-, 이렇게 찍히지 않게 이렇게 좀 그렇게 약간 배려를 좀 하더라고요.
네.
이야.
어.
갑자기
목사님이 뭐 잘못, 잘못하신.
여보, 보고 있어? 여보.
<laughs>
아니, 그런 건
갑자기 저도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.
네.
아니고 뭐 잘못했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오십 중반쯤 <laughs> 오십 넘으면서부터 좀 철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.
어. 어, 목사님 뭐 무섭게 잘못하신 것 때문에 그러신가 또. 어.
이야.
아.
근데 사실 처음에는 제가 하지 말라고 했어요.
좀 불편할 수도 있으셨겠어요.
음.
안 그러시던 분이 그러니까.
예. 아니, 그런 거보다도 저야 고맙고 감사하고 아, 행복하죠.
네. 네. 네.
근데 사실 저의 남편이기도 하지만 또 교회 목사님이시잖아요.
아.
그러니까 또 보는 눈도 있고 또 사실 장로님이나 권사님들 보시면 제가 혼날 것 같더라고요.
음. 음. 어.
예, 그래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예, 굳이 굳이 하시더라고요.
네. 어.
네.
오히려 많이 보고 배우실 것
<laughs>
맞아요.
같아요.
어.
근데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는데
네.
네.
예, 권사님들이 더 좋아하시면서
네.
그럼요.
목사님 좀 이렇게 배우라고.
어.
예.
그러니까 사실은
<laughs> 오히려 예, 그렇게 돼서 교회에 좋은 예, 부흥이 일었습니다.
음.
네.
아.
그러실 것 같아요.
권사님들이 좋아하시면 권사님들의 또 남편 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목사님에 대한 그 약간
네.
예.
<laughs> 지, 예.
볼멘 소리?
근데 뭐 교회에서도 적어도 제 연배나 저보다 이상 되는 남정네들은 저를 포기했죠.
<laughs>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들이 요즘 서바이벌하는 게 힘들죠.
음.
<laughs> 그리고 여기 있는 목사님들도 방법은 달라도 이렇게 멀쩡하게 여기 지금 계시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생존할 수 있는 비법들은 아마 한두 가지씩은 가지고 계시지
네. 네. 아.
정말 리얼하시.
않을까 싶어요.
네.
적응이 잘 안 되는데 문 안 열어주는 목사님도 있어요?
네. <laughs>
그러지 말래. 사모님이 그러지 말래. 그러지 마.